자, 여러분들 찐대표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엄청난 소식이 또 나왔습니다. 빌 게이츠, 세계 최대 부자 중에 하나죠. 이 빌 게이츠가 다음 주 좀 방한을 한다라고 해서 한국 기업들을 만나서 협력 확대를 하기 위한 모색을 하고 있다. 아시다시피 이 빌 게이츠는 돈이 많는 거는 둘째치고 지금 전 세계 기후변화, 또 질병, 그리고 전력 부족에 대한 관심을 엄청나게 가지고 있어요. 죽을 때도 모두 돈을 다 기부를 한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어떻게 보면 선한 영향력을 지금 펼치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이 빌 게이츠가 우리 한국을 방한을 했을 때 그만큼 이슈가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 가지고 있는 자산을 어떤 기업에게 또 협력을 하면서 투자를 할지에 대한 관심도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만큼 지금 에이아이 이 전력 대란 해법에 대해서 작은 원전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자로 시장이 연평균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두산과 빌 게이츠가 만든 원전 기업 바로 테라파워와, 그죠? 함께 손을 잡고 이 이십이조 시장 진격을 같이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빌 게이츠가 이 테라파워라는 에스엠알 원전 기업의 대표이기 때문에 이 회사를 설립을 했고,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이 핵심 부품, 그죠? 공급사로 참여하면서 미국 에스엠알 시장 진입 기반이 확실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게다가 해상이랑 풍력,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수소 분야도 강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와 산업정책 커넥션도 탄탄하게 지금 가져가고 있다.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작년 십이월 미국 테라파워의 첫 에스엠알 사업의 원전 주기기를 공급하기 위한 계약을 체결을 했고, 테라파워는 마이크로소프트, 그죠? 창립자인 빌 게이츠가 설립한 에스엠알 기업이기 때문에 이 첫 제품 제작을 위한 시제품 생산과 전용 제조 장비를 도입을 했기 때문에 함께 좀 움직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향후 에스엠알 첫 제품 제작을 위한 이 설비를 구축을 하게 되면은 에스엠알 전용 공장을 건설을 하고, 또 이를 통해 연간 이십 대, 이십 기까지 원전을 공급할 수 있는 생산 능력을 확대를 한다라는 방침입니다. 그래서 에스엠알을 최종 육십이 기까지 좀 수주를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기존 일 년에 여덟 기밖에 만들지 못했던 이 용량을 이십 기까지 일단은 전용 공장을 세운다는 건 앞으로 미국에서도 수요가 수요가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만큼 지금 이 빌 게이츠가 한국을 방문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종목이 바로 두산 에너빌리티가 맞다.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는 뉴스케일 파워와 엑스에너지, 구글이 투자한 뭐요? 에스엠알 원전 기업이죠. 그리고 테라파워까지. 지금 이 빅테크와 관련된 대표들이 왜 에이아이 전력 수요에 관심을 갖냐면 원전이 에이아이에 이십사 시간 필요한 전력 공급을 확실하게 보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친환경 쪽으로 태양광, 풍력 이런 아직 더 성장을 해야 되는 이 개발 에너지보다는 원전이 확실한 지금 이 에이아이 패권 전쟁에 있어서 이 전력 대란을 해법할 수 있는 원전이 해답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관심 있게 우리가 보셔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만큼 두산 에너빌리티도 뉴스케일 파워, 미국에서 에스엠알 설계를 가장 크게 담당하고 있는 정부와 연관되어 있는 회사와 함께 계약 체결을 임박을 했고, 과거에 보시면 천삼백억이라는 지분 투자를 약속을 했는데 이게 이번에 확실하게 도장을 찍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뉴스케일 파워는 이 두산 에너빌리티와 함께 올해 오천억이라는 수주를 안겨줄 정도로 지금 이 에스엠알의 주기기 제작에 필요한 제작을 공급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 그만큼 엑스에너지, 테라파워, 빌 게이츠와 함께 계속해서 우리가 빅테크 기업과 에스엠알 공급에 있어서 이 전용 부품을 납품하는, 납품하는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 에스엠알에 대한 엄청난 기회가 계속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삼조 삼천억으로 규모가 성장이 가능하다라고 기대가 되고 있고, 그만큼 에스엠알 삼조 중에 이십육 퍼센트는 뉴스케일 파워가 담당하고 있다. 그리고 엑스에너지도 수주를 계속해서 따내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향후 오 년 동안은 이러한 기업들과 함께 에스엠알 모듈 구십육 기 기존의 두 배 용량을 공급을 할 예정이고, 또 이십이 기에서 삼십육 기까지 수주가 예상이 된다. 그리고 거기에 테라파워까지 이번에 방한을 하면서 만약에 새로운 계약까지 체결이 된다고 하면은 지금 더 수주 금액이 증가를 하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작년에 비해서 칠조 원에 머물렀던 수주가 십조 칠천억까지 원자력 부분이 조금 더 성장을 하게 되면서 대형 원전뿐만 아니라 이제는 소형 원전으로 우리가 수주를 늘릴 수 있는 그러한 전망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천삼백억 투자한 뉴스케일 파워도 그 지분 매각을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지분 매각이 이루어지게 된다면 우리는 뭡니까? 그렇죠. 정부와 합작해서 이번에 삼백조짜리 에너지 한미 투자 펀드가 조성이 됐고, 여기에 따른 최소 뉴스케일 파워 시총이 십조 정도 됩니다. 이 중에 지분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만 우리가 확보를 한다라고 하면은 실제로 우리 정부가 일, 이조 정도 쓰고 두산에너빌리티가 일조 정도 같이 참여해가지고 이 지분을 확보를 했을 때 향후 진행되는 에스엠알 수주에 있어서 확실한 원전 제품을 공급할 수 있는 경쟁력이 생긴다라는 거죠. 그만큼 지금 분위기 자체가 국내에서도 원자력 기업에 대한 이티에프도 이제 십구일 날 신규 상장을 하기 때문에 이티에프가 상장을 한다라는 건 그만큼 이 이티에프를 추종하는, 그죠? 추종하는 증권사들, 투자사들은 무조건 이 관련 업종에 대한 주식을 담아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주식을 꼭 담아야지만 이 이티에프가 상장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주식을 담게 되면 당연히 두산 에너빌리티의 비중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확실하게 또 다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펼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가 아니라 전력난, 특히 에이아이에 대한 한국 원자력 르네상스가 올 수밖에 없는 이야기는 말 그대로 지금 전기 먹는 하마, 즉 전기 에이아이의 그 자리를 넘겨줘야 할 정도로 전 세계의 에이아이 패권 전쟁이 결국에는 이 전력 소비 문제까지 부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티에프 상품도 나오는 거고, 지금 대형 원전은 크기도 크고 자리도 많이 잡아 먹는 만큼 소형 원자로 에스엠엘이, 에스엠알이 지금 중요하게 주목을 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향후 삼 조 이상의 매년 십 퍼센트까지 증가하는 이 에스엠알 시장을 두산 에너빌리티가 미국의 가장 중요한 기업들과 나란히 지금 펼쳐지고 있고, 그만큼 이 트럼프도 이에 따른 원전에 대한 수요가 늘어남에 따라서 지금 우리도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 관세 협상에서 이천억 달러의 전략산업 투자 펀드를 조성하고 여기에 반도체, 원전, 이차전지, 바이오 이 중요 섹터에, 그죠? 이 막대한 자금들을 투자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천억이면 삼백조인데 이 중에 네 개의 섹터에 집중한다라고 하면은 못해도 우리가 오십 조에서 칠십 조 정도 원전에 우리가 기술력을 갖고, 그죠? 미국에 진입하는 기업들, 특히 이런 기업들에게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가 지금 적자로 인해서 재무적인 문제로 지분이 또 매각을 하면은 이거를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가 확보를 해서 또 다른, 그죠? 에스엠알에 대한 경영뿐만 아니라 우리가 공급이라는 경쟁력도 가져갈 수밖에 없겠죠. 자, 다시 말해서 지금 이 에스엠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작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는 지금 아직까지는 기술력과 협업을 하는 설계, 그죠? 하는 이런 기업에 제작을 하면 우리가 이거를 제작하고 공급하는 원천, 그러니까 하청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근데 이 하청 업체에서 만약에 이러한 회사들의 지분을 계속해서 늘려간다면 정부와 함께 어떻게 보면 미국의 가장 큰 설계, 특히 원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이러한 기업들에 대한 경영권까지 확보를 할 수 있는 청사진이 그려진다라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앞으로 향후 이천오십 년까지 트럼프가 생각하고 있는 미국의 원자력 발전 용량이 네 배, 구십칠 기가와트에서 사백 기가와트까지 지금 네 배로 확대하면서 백조를 투자할 정도로 지금 전 세계 트렌드가 전력으로 눈이 모아지고 있기 때문에 대형 원자로 열 기, 소형 원자로 육십 기 이상, 그죠? 계속해서 투자를 하게 됐을 때 우리가 이런 기업들의 성장을 미리 예측해서 더 좋은 투자 수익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웨스팅하우스를 중심으로 이루어질 전망이지만 아직까지는 웨스팅하우스만으로는 트럼프의 이 원전 열 기를 다 충족하기 어렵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대형 원자로의 건설에 있어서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 대형 원자로에 대한 원전 제품을 공급을 합니다. 에스엠알 모듈뿐만 아니라 이 대형 원전도 같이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 웨스팅하우스 대형 원전, 그죠? 그리고 미국 뉴스케일 파워 뭡니까? 소형 원전, 다 우리가 뗄래야 뗄 수 없는 한미 원전 관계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에 우리 웨스팅하우스도 지금 대미 투자에 원전도 포함이 되면서 한국 정부와 함께 웨스팅하우스에 대한 지분 검토까지 나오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에 만약에 웨스팅하우스가 두산 에너빌리티가, 그죠? 웨스팅하우스가 원전에 대한 수주를 따내게 되면 거기에 따른 두산 에너빌리티도 이 하청을 맡아서 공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에 이십 조 이상 슬로바키아에서 생기는 수주에 따라서 두산 에너빌리티 호재를 받을 수밖에 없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대기업 총수들도 이제 두산, 한화, 에이치디현대 이름이 거론될 정도로 이젠 두산이 우리나라의 원전의 중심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핵심 산업이 된 만큼 이제부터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더 확실하게 주가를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봤을 때는 아, 이 박스권 횡보 자리에서 아, 주가가 안 올라간다, 힘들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이 박스권 횡보가 이제 육십 일선 다 오기 때문에 조만간 방향성을 잡아야 돼요. 내려갈지 올라갈지. 그렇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현재 월봉 차트로 봤을 때, 그죠? 월봉 차트로 봤을 때 고점 자리에서 주가가 이렇게 이천이십 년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약 오 년 동안 매집이 된 거기 때문에 이건 단순히 하루 이틀로 올라갈 정도가 아니라 오랫동안 시간을 끌면서 세력의 매집이 여기서 가장 많이 들어왔고, 그리고 나서 주가를 올린 다음에 지금 조정을 받으면서 이 앞에 있던 이 뭐예요? 지지 라인들, 그죠? 뚫어주지 못하고 기다리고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까지 올라갈 정도로 힘이 강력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과거에 비해서 확실하게 강력한 거래량과 힘이 들어온 만큼 요거는 단순히 여기서 끝날 프로젝트가 아니라 엄청나게 올라갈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이 개미를 어느 정도 털고 올라갈지가 관건인데, 세력들은 이미 오 년 동안 천천히 매집을 해서 이제 막 주가를 끌어올린 거기 때문에 향후 이 자리에서 상승과 하락에 대한 대응이 좀 필요한 상황이다. 그래서 저는요, 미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이 외국인과 기관과 개인의 보유수량을 우리가 같이 좀 체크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들은 빨간색으로 물량을 여기까지 쭉 끌어올리면서, 그죠? 매일 물량을 모으고 있다가, 그죠? 요 기점에, 이 기점이 어딥니까? 여기 보시면 오만 원대예요, 여러분들. 그죠? 오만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정도 여기서 물량을 지금 받아준 거예요. 왜? 개인들의 물량이 여기서부터 쭉 물량을 털면서 빠져나갔기 때문에. 그러면 이 물량을 상승으로 여기까지 받아준 거는 지금 기관과 외인들이 받아줬고, 먼저 기관이 빠져나가면서 여기서부터 수익을 실현하지만 외인들은 언제부터요? 여기 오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올라가는 오만 원에서 칠만 원이네요. 그죠? 오만 원에서 칠만 원까지 구간에서 외인들이 빠져나가면서 물량을 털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들어온 건 다시 개인들이 들어온 거예요. 그죠? 그래서 개인들의 평단은 지금 물려있는 사람들이 보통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로 지금 예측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왜 예측할 수 있냐면, 잘 보세요. 이날, 이날이죠, 이날. 그죠? 이날 지금 거래대금이 삼조 칠천오백억이 들어왔어요. 엄청난 거래대금이죠. 앞에 매물대도 없어요. 그러면 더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인데 일부러 지금 오만 원부터 물량을, 네? 받아놓고 여기서 개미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얘들을 지금 계속해서 털면서 횡보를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나오는 자리가 여기서 이렇게 저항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게 생각해야 될 게 그 다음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냐인데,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지금 제가 만든 이 저항선 보이시죠? 이게 뭐냐면 보라색으로 이 자리를 터치를 할 때마다 좀 하락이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보시면 여기 근처에도 이렇게 보라색 터치하면 하락, 그죠? 또 여기 터치하면은 웬만하면 힘이 약해져서 하락 추세가 나오고, 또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저항선 맞으면 하락, 이런 식으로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반대로 여기서 보시면 바닥에서 이렇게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해서 제가 설정한 지표인데 만 육천오백육십 원 보이시죠? 이 자리를 터치할 때마다 좀 상승이 나오는 분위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승과 하락이 나오는 부분들을 제가 잡아드리면서 같이 좀 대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찐대표 가족방 통해서 제가 대응을 매일매일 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박스권 이어가면서 팔월 말까지는 주봉 차트상 육만 칠천육백 원 상승 시도가 여러 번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최대한 육만 원 근처 이하 매수 잡아보시면서 상승 파동 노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팔월 이십오일은 한미 정상회담 그리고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등 좋은 소식이 많으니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는 여유가 필요한 만큼 대응을 좀 해보세요 해서 제가 타점까지 좀 잡아드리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고점 자리에서 이제 또 저항을 맞고 하락이 나왔을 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 여기 보이죠? 팔월 육일부터 이 상승이 시작되는 이 자리부터 제가 여기서 저항을 맞을 겁니다. 왜냐면 여기서는 저항 라인을 터치를 했기 때문에 올라가다 눌러주고 다시 상승을 만들 수도 있어요 라고 얘기해드린 것처럼 지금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팔월 육일 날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렇게 두산에너빌리티 경우에는 팔월 육일 전고점 칠만 원 근처 세력의 저항선 한번 도전 후 눌렀다가 크게 갈 수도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단기적인 상승으로 노려볼 수 있으나 가능하다면 육만 원 초반 또는 이하 매수 범위를 노려라 라고 해서 미리 오전에 얘기를 드렸어요. 그죠? 많은 분들이 좋아요 눌러주셨죠? 그만큼 제가 틀린 게 아니라 맞췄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저항 맞고 내려오실 정도로 지금 이렇게 타점을 우리 가족분들은 미리 좀 잡아드리고 있죠. 그래서 과거에도 보시면 사월 일일, 사월 칠일 이러한 자리들, 그죠? 매수 타이밍 나왔을 때 제가 정확하게 요 자리에서 매수를 하라고 했고 큰 상승이 나왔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두산에너빌리티 사월 자 삼일 보이시죠? 두산에너빌리티 매수기에 보이는 자리라고 해서 이렇게 눌러보시면 이만 사천 원 자리에서 정확하게 맥점을 잡아드렸고 실제로 사월 일일부터 그죠? 이만 사천 원 세력의 매집 신호 나오고 난 뒤에 사월 삼일부터 추천드려서 상승까지 알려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고점에서 저항 타이밍, 저점에서 매수 타이밍 혼자 하지 마시고 제가 최대한 우리 가족분들만 먼저 미리 실시간으로 타점을 좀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독 안 하신 분들이 이번 기회에 꼭 구독하셔서 한번 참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사육팔일 팔사이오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셔도 제가 같이 대응을 꼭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참여해 보시고요. 또 여기 보시면 좋아요 댓글도 있어요, 여러분들. 그죠? 좋아요 댓글 꼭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왜? 왜겠어요? 그렇죠. 찐 대표가 확실하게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찐 대표 제일 낫다. 다른 유튜버들은 진짜 설명도 개뿔 없이 광고나 하고 호구잡이만 하고 있고 찐 대표는 열심히 하는 거 인정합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아니면 백만 원 가자, 이십만 원 가자 이렇게 힘 담아서 댓글도 꼭 좀 써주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 연락처로 이렇게 구독 참여 안 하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참여하셔서 찐 대표랑 같이 타점도 잡아보시고 또 고점에서 가장 비싸게 파는 날이 또 올 거예요. 그때 왔을 때 또 제가 미리 여러분들께 대응을 같이 해드릴 거니까 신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봐야 될 게 뭐냐? 지금 거래량이 좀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말씀드렸어요. 세력은 지금 여기 오만 원부터 육만 원 사이에 가장 많이 쌓여 있다. 물량들이요. 그죠? 칠만 원까지 쌓여 있어요. 그러면 세력들 입장에서는 요 자리에 머문 애들은 냅둘 거예요. 왜? 굳이 얘네들을 건드려봤자 더 많은 하락을 만들고 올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들을 건들려면은 진짜로 큰 상승을 만들기 전에 한번 흔들고 나서 이 물량을 받고 쭉 올릴 거라고요. 물량을 받고 올린다는 얘기는 여러분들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카카오 같은 종목도 보시면 주가가 상승이 나올 때 이 물량을 받아서 외인과 기관들이 이렇게 파란색, 빨간색 보이시죠? 받고 개인들의 물량을 쭉 팔게 하죠. 자, 외인들과 기관들이 여기서 물량을 왜 받냐 궁금하실 수 있지만 전고점보다 낮은 자리고요. 그리고 자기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은 아직 고점 대비 저점에서 더 올라갈 수 있는 월봉 차트, 즉 아직 상승도 시작을 안 했기 때문에 이 물량을 지금 저점에서 미리 받아놓는 게 손해가 아닙니다. 왜, 왜, 왜 그럴까요? 우리는 천만 원, 이천만 원, 일억 이렇게 작게 들어가지만 얘들은 천억, 일조 단위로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얘네들을 먹어봤자 두 배만 먹어도 일조가 이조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천만 원, 백만 원 들어가서 열 배 먹어야 얼마예요? 천만 원, 일억밖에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많은 상승을 기대해야 되지만 실제로 세력들은 뭐다? 아니야, 나는 삼십 퍼센트만 먹어도 일조 들어가서 삼천억을 먹는 거기 때문에 시간과 물량과 돈 싸움이 아예 게임이 안 돼요. 그러니까 얘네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물량을 이렇게 받, 받더라고 하더라도 밑에서 미리 매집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이런 데서, 예? 매집을 많이 받으면서 올랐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의 손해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마찬가지로 두산 에너빌리티도 똑같은 원리예요. 지금 보시면 개미들을 쭉 팔아서 여기서 물량을 쭉 올려놓고 그 다음에 물량을 또 매도하면서 개미를 털고 있죠. 그러면 시간이 지날수록 개미들이 지치니까 여기서 물량을 넘긴다라고요. 넘기게 되면 세력들 나중에 이 물량을 받아서 공포 한번 준 다음에 여기서 마지막 물량을 받고 쭉 올려버리겠죠. 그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좀 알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수급도 보시면 확실하게 외국인들이 지금 매도를 계속 하다가 한번 크게 던지고 그 다음에 매도를 좀 줄이고 외국인 개인들 들어오면 이 물량이 얼마인지 확인하고 점점점 약해졌을 때 그 물량을 흡수하다가 갑자기 매입을 하겠죠? 그 다음에 상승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 보시지 말고 월봉 차트로 길게 크게 보시면 고점에서 저점까지 자리를 보시는 것처럼 자, 대략적으로 나온 가격대가 얼마요? 오만 칠천 원 가격대 보이시죠? 그리고 반대로 이 바닥에서 나온 파동을 살짝 보시더라도 뭐가 보입니까? 그래, 오만 칠천 원대. 그죠? 겹치는 자리가 중요한 지지라인이 될 수 있다. 그럼 이거를 일봉에 오만 칠천 원 여러분들 기억해 놓고요. 또 여기 보시면 이날 육만 얼마요? 팔천이백 원. 여기는 육만 칠천칠백 원 이렇게 나오는데, 그럼 육만 칠천칠백 원이나 육만 칠천팔백 원이 됐을 때 어떻게 보면은 이 캔들의 몸통에 딱 지지라인이 걸친 거기 때문에 요거를 우리도 이렇게 좀 보시면 어느 정도 과거에도 지지라인들이 확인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죠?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를 좀 확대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가 올라갈 때 이런 자리들 다 지지라인과 함께 저항이 살펴졌기 때문에 나름대로 올라가면서 저항을 받고 또 여기서 실패하고 이렇게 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접점도 많이 생기고 이러면서 주가가 계속 하다가 이렇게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우리도 그거 보면은 여기서 올라갔을 때 뚫어줬기 때문에 흔들가다가 올라가는 시나리오가 나올 건데, 이 오만 칠천 원과 육만 팔천 원 사이에서, 그죠? 접점을 잡아보시면 이렇게 육만 칠천칠백 원, 네, 또 보시면 여기서 오만 칠천 원 정도, 그죠? 이렇게 잡아보시면 요 안에서 이제부터는 보이는 게 생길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죠? 그래서 이 안에서 대응을 하시면서 올라갈지 내려올지 추측을 저랑 같이 대응하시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거는 거래량이 동반이 돼야 우리가 상승인지 아닌지를 체크할 수 있는데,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재밌게 형성되죠. 이렇게 올라갈 때마다 어때요? 이거 잘 보세요. 이게 어떻게 되고 있냐면, 자, 올라간 척 하다가 눌러주고 올라간 척 하다가 눌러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계속 나오잖아요. 이게 뭐냐면 전형적인 개미를 털 때 나오는 거래량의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외국인들이 어때요? 쭉 올려놓고서는 팔고 쭉 올려놓고선 팔고 올려놓고 팔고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또 팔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개미들이 어 반대로 외인들이 판다 들어왔다가 어 아니냐고 이렇게 사고 또 이렇게 사, 사고 팔고를 얘들도, 얘네들도 반복을 하죠. 이렇게 흔들면서 결국에 뭐냐, 반대로 간다는 거예요, 둘이서. 그럼 지금 보시면 다시 개미들이 내려가니까 꼬였죠. 꼬이면 어때요? 다시 또 외국인들은 팔고 있다. 팔면 어때요? 주가가 또 떨어지겠죠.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다가 또 어느 정도 내려가겠죠. 그럼 다시 또 개미들이 들어오겠죠. 이런 식으로 패턴을 보시면 다음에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이 물량을 외국인들이 받아줘야지만 기관과 함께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자리를 우리가 기다리시면 돼요. 그게 얼마 남았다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팔월은 뭐 힘들 수 있겠지만 지금 봤을 때는 뭐 구월, 시월 안에는 중요한 지금 빌 게이츠의 방문과 에스엠알과 또 대형 원전에 대한 투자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거기 때문에 그 기간을 본다면 지금 여러분들께는 나쁜 투자 선택이 아닐 수 있다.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이러한 부분들을 대응을 하면서 매일매일 여러분들과 소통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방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양한 대응에 대해서 정확하게 얘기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힘 빠질 수 있지만 팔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또 한미 정상회담도 있고, 그죠? 여기에 따른 또 두산 에너빌리티의 또 씨이오가 또 참여하셔서 어떻게 두산 원전에 대한 이 펀드에 대한 방향성을 가져갈 거고 세밀한 부분들이 오픈할 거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을 같이 챙기면 좋을 것 같고요. 오셔서 제가 좋은 종목들 이렇게 투자도 포인트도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함께 좀 참여하실 분들은 우리 가족방도 입장 신청하셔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들어오냐면 이렇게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눌러주시고 여기 찐대표 무료 구독자 혜택 있죠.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한 혜택이에요. 여기서 소통방도 들어오고 급등주 종목들도 다 받아볼 수 있게 제가 준비한 거기 때문에 눌러주시면 여기서 확실하게 텔레그램 입장 아이디 뜨죠. 여러분들 아이디 가입하셔서 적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호재 종목 받기 이게 있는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상반기에 못해도 세 배에서 다섯 배 올라갈 종목을 받아, 받으셨는데 제가 에이피알로 종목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이렇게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을 드리면서 작년 십이월부터 사월까지 네? 이렇게 종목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댓글만 보더라도 에이피알부터 수익을 계속 내고 있습니다 라고 댓글도 달아주셨죠. 그래서 이런 것만 보더라도 찐 대표님 분석 최고고 명쾌한 분석 최고입니다 라고 댓글 달아주신 것처럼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서, 그죠? 작년 십이월부터 일월, 이월, 삼월 상반기 제가 드렸던 종목이지만 이렇게 삼, 사만 원짜리 바닥에서 지금 어때요? 이십오만 원까지 못해도 네 배 이상 올랐기 때문에 하반기에도 이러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제가 준비해서 드릴 거예요. 그래서 후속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최소 삼, 삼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 나도 받고 싶다, 그런 분들, 특히 절실한 분들만 신청하시면 돼요. 그래서 절실한 분들 위해서 제가 드릴 거고, 여기 보시면 급등주 검색식 받기도 있습니다. 검색식은 제가 최근에 주도주 힘이 들어오는 종목 중에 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종목을 이렇게 바닥에서 잡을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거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너무 올라갈 종목은 좀 힘들겠지만 검색식 통해서 봤을 때 엘지 씨엔에스 같은 종목은 바닥에서 이제 저항라인이 내려오고 있는 자리까지는 상승의 기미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최근에 거래량과 함께 힘이 같이 들어온 자리에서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다. 제가 추천드린 만큼 이 검색식에도 뜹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도 이 검색식 통해서 급등 종목 한번 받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클릭 가능하니까 선택해 주시고, 여기다 여러분들 성함과 함께 연락처 그리고 유튜브 시청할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까지 이렇게 선택하셔서 제출해 주시면 제가 확실하게 답변 드릴 거고, 중요한 거는 설문지를 완료한 후에 입장방 신청 대기도 걸어 두셔야지만 이렇게 이름이 저한테 떠요. 이렇게 뜨기 때문에 이름을 제가 확인하면 일치를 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이디 꼭 만드셔서 신청하셨으면 좋겠고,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렸죠. 지금부터는 혼자 절대 하시면 안 되고, 제가 방향성을 남들보다 먼저 육십일 선 왔기 때문에 일단 여기를 안착을 하는지가 가장 중요한 자리고요. 또 저항 라인이 위에서 있지만 중요한 거는 여기 삼조 칠천오백억 있죠. 여기 터진 거래대금 이후에 상승을 안 시킨 거는 명확하게 개미털기예요. 그래서 이 라인을 뚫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종가 육만 구천백 원이 더 중요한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언젠가는 육만 구천백 원을 시원하게 뚫어주는 거래대금 최소 이조 이상 나오는 날이 온다면 그때가 바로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타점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러분들 뭐요? 주목하시면서 추적하시면서 제 영상 보시고 제가 타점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 이런 화살표와 함께 매집 신호가 떴을 때, 그리고 또 거래량이 떴을 때 제가 확실하게 우리 구독자분들은 챙겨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두산 에너빌리티는 찐 대표와 함께만 하시면 된다라고 해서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미리미리 실시간도 타점을 챙겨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찐 대표 마치도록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